정원을 품은 듯이 순천의 나누우리 쌀 대표 최남휴입니다. 나누우리 쌀은 세계적인 쌀 주산지인 베트남과 필리핀에 우리 쌀을 역으로 수출하는 쾌거를 달성하였습니다. 이러한 발상의 전환으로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K 명품 쌀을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
무더위에 지친 뽀로로와 친구들. 보양식으로는 치킨이죠. 치킨으로는 안 되나 봐요. 그렇다면 순천 나누우리 쌀로 만든 밥은? 나누우리 쌀 먹은 친구들. 넘치는 힘으로 이제 일하러 갑니다.
나누우리 밥심으로 살맛 난다! 살맛 난다!